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25년 전 추운 겨울밤이었다. 한 남성은 퇴근 후 집으로 가던 길에 우연히 들른 쓰레기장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다. 그것은 울음소리였다. 쓰레기 더미 속에서 작은 아기를 발견한 남성은 순간 멈칫했다. 얼굴을 뒤덮은 담요는 이미 오염되어 있었고 아이의 몸은 차가운 바람에 떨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은 맑았다. 세상의 어둠에도 불구하고 순수함만이 남아있는 듯한 눈빛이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아기를 자신의 외투로 감싸 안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그의 인생은 180도 달라졌다. 남성의 이름은 김태준이었다. 그는 혼자 살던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결혼이나 자식에 대한 꿈은 이미 포기한 상태였다. 그러나 이날 이후 그의 삶은 새로운 의미를 얻었다. 태준은 아기에게 서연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그 이름에는 세상과 연결된 존재라는 뜻을 담았다. 태준은 서연을 키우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다. 그는 자신의 생활비를 줄이고 야간 근무까지 하며 딸을 돌보았다. 때로는 사람들이 왜 그런 아이를 데려왔냐 며 비난하기도 했지만 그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내가 그 아이를 구하지 않았다면 누군가가 했겠습니까? 저 아이는 내 운명입니다. 서연은 성장하며 밝고 착한 아이로 자랐다. 그녀는 아버지가 자신을 어떻게 구했는지 어릴 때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부끄러움이 아닌 사랑이라고 느꼈다. 학교에서는 친구들과 잘 어울렸고 공부도 열심히 해 대학에 진학했다. 시간이 흘러 서연은 이제 성인이 되었다. 그녀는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취약계층 아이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었다. 특히 그녀는 유기된 아이들의 재활과 교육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깊이 관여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연은 아버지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다. 아버지, 제가 이제 경제적으로 독립했으니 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싶어요. 그리고 아버지께 꼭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태준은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딸이 무엇을 준비했는지 궁금했지만 묻지 않았다. 그저 그녀를 믿었다. 몇 주 후 서연은 아버지를 한 고급 요양원으로 데려갔다. 그곳은 최신 시설을 갖춘 곳으로 노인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된 공간이었다. 태준은 당황하며 말했다. 서연아, 이건 너무 과한 거 아니니? 나는 집에서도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어. 그러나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아버지는 저를 구해주셨잖아요. 이제는 제가 아버지를 돌볼 차례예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녀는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다이아몬드 반지가 들어있었다. 이 반지는 제가 사회복지 활동을 통해 받은 상금으로 샀어요. 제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덕분에 저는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게 됐어요. 태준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는 딸의 손을 꽉 쥐며 말했다. 내가 너를 구한 게 아니라 네가 나를 구해주었구나. 모든 것이 순환하듯 그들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적셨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배웠다. 서연의 삶은 어느덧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를 요양원에 모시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사회복지사로서의 일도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었다. 그러나 평화로운 일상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 서연이 근무하던 복지센터에서 큰 문제가 발생했다. 한 기업 후원자가 센터를 지원하던 자금을 갑자기 철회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이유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소문으로는 후원자의 개인적인 스캔들 때문이라는 말이 돌았다. 이로 인해 센터는 운영에 차질을 빚게 되었고 많은 아이들이 도움을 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센터 직원들은 회의실에 모여 머리를 싸맸지만 해결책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서연은 이를 단순히 자신의 문제로 여기지 않았다. 그녀는 어릴 때 자신처럼 버려진 아이들의 삶을 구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었다. 같은 시기, 아버지 태준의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요양원 의사는 태준에게 더 이상 완치될 가능성이 없다며 집중 치료와 돌봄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서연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할 순간에 두 가지 중요한 책임을 동시에 짊어지게 된 것이다. 서연은 밤마다 고민에 빠졌다. 복지센터를 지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 하지만 아버지도 나를 필요로 하고 계신데 그녀는 두 가지 모두를 포기할 수 없었다. 결국 그녀는 중대한 결심을 했다. 복지센터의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후원자를 찾으러 다니기로 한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아버지를 요양원에서 집으로 모셔와 스스로 돌보기로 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버지는 저를 구해주셨고 저는 이제 아버지를 지켜야 해요. 그리고 이 센터는 제가 사랑하는 곳이에요. 두 가지 모두 포기할 수 없어요. 서연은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었다. 그녀는 지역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복지센터의 위기를 알렸고 기업들과 협상을 벌였다. 처음엔 거절당하기 일쑤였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의 진심 어린 이야기는 점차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편 아버지 태준은 딸의 노력에 가슴 아파하며 말했다. 서연아, 너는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어. 나 때문에 내 꿈을 포기하면 안 돼.
그러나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버지, 당신이 저를 구해줬듯이 저는 지금 제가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제 운명이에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연은 더욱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갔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 아니라 전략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리더로 성장했다. 그녀는 여러 기업과 협력하여 복지센터의 재정 문제를 해결했고 지역사회에서도 큰 신뢰를 얻게 되었다. 그러나 또 다른 도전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에는 그녀의 과거와 관련된 일이었다. 서연의 생모가 그녀를 찾아온 것이다. 생모는 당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서연을 버릴 수밖에 없었다며 용서를 구했다. 그러나 서연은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이미 태준을 아버지로 받아들였고 그 누구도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없었다. 난 이미 내 아버지를 만났어요. 그분이 저를 구해줬죠. 당신은 이제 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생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미안해요. 난 당신을 사랑했지만 그때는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제라도 당신이 잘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다행이에요. 서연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 고민해야 했다. 서연은 생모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자신이 태어난 이유와 버려진 이유를 오랫동안 궁금해했지만 이제 그 답을 마주하게 되자 오히려 두려움이 앞섰다. 그러나 서연은 결국 생모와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다. 당신이 저를 버렸을 때 왜 그렇게 했는지 알고 싶어요. 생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그때 난 너무 어렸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당신을 제대로 키울 수 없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당신을 살릴 방법은 버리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서연은 한참 동안 침묵했다. 그녀는 자신이 지금까지 느꼈던 분노와 상처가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깨달았다. 생모 역시 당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선택했음을 이해하게 된 것이다. 저는 이미 아버지를 만났고 그분 덕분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이 저를 구하려 했다는 건 인정할게요. 그건 당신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이었으니까요. 생모는 감격하며 서연의 손을 꽉 쥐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당신을 다시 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서연은 생모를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그녀에게 감정적으로 문을 열었다. 그녀는 용서가 반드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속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임을 배웠다.
그러나 서연의 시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복지센터의 재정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후원자들과의 협상은 교착 상태에 빠졌다. 더욱이 요양원에서 집으로 돌아온 아버지 태준의 건강 상태는 날로 악화되고 있었다. 서연은 하루하루 지칠 대로 지쳐갔다. 어느 날 밤, 서연은 병상에 누운 아버지를 보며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제가 무너질 것 같아요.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더 이상 방법이 안 보여요. 태준은 힘겹게 미소를 지으며 딸의 손을 잡았다. 서연아, 네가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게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알잖아. 포기하지 마. 넌 항상 내 자랑스러운 딸이야. 그 순간 서연의 머릿속에 어떤 아이디어가 번쩍 떠올랐다. 그녀는 복지센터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하여 사람들에게 직접 호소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 아버지와의 인연, 그리고 센터의 중요성을 담아 영상을 만들었다. 영상은 SNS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다. 사람들은 기부금을 보내왔고 새로운 후원자들도 나타났다. 복지센터는 기적적으로 다시 운영될 수 있게 되었다. 복지센터의 위기가 해결되면서 서연은 드디어 숨통을 트일 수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 태준을 위해 전문 간병인을 고용하고 본인이 직접 돌보는 동시에 일에도 집중할 수 있는 균형을 찾았다. 그리고 서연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삶은 항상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노력할 때 그 과정 자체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서연은 자신이 살아온 모든 과정을 통해 배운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이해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대한 원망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다. 그녀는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법을 배웠다. 몇 달 후 복지센터는 새로운 모습으로 재개장했다. 서연은 센터의 대표로 취임했고 그녀의 이야기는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알려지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그리고 서연은 생모와도 조금씩 관계를 회복해 나갔다. 비록 그녀는 여전히 태준을 자신의 유일한 아버지로 여기지만 생모와의 관계를 통해 자신을 더욱 이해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서연은 아버지 태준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는 건 모두 아버지 덕분이에요. 아버지가 저를 구해주셨듯이 이제는 제가 세상을 구할 차례예요. 태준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가 이미 하고 있잖니.